일월 십구일 주일 온라인으로 매일의 묵상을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말씀의 능력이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는 우리가 함께 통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매일의 노트에 오늘 주신 은혜를 간단하게 정리하시거나 아니면 본문 가운데 특별히 나에게 그날 다가오는 어, 은혜로 임하는 한 구절을 날마다 어, 적어가시면서 주님께서 매일매일 주시는 은혜를 쌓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매일의 묵상 함께 하실 통독의 본문은 출애굽기 삼 장에서 육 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영어로는 엑소더스라고 하는데요. 이 초대형 프로젝트를 어떻게 하나님께서 시작하시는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 장 한 장의 내용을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면, 먼저 출애굽기 삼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당시에 모세는 미디안 광야에서 장인의 양떼를 치고 있었는데, 이 모세에게 호렙산에서 그 떨기나무의 불꽃으로 여호와가 현현하십니다. 이어지는 사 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지도자로서 능력을 주시는데요. 이제 드디어 사십 년 만에 모세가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제 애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어지는 오 장에서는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지시대로 바로를 만납니다. 바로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사흘길쯤 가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겠다고 하-, 그렇게 말을 하지만, 그러나 바로는 절대로 그들의 말을 듣지 않지요. 육 장에서는 이후에 전개될 그 출애굽, 엑소더스의 아주 구체적인 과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설명을 하시는 내용으로 기록이 됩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삼 장에서 육 장까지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그들과 맺으신 그 언약을 기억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하시려는 그 일의 시작을 자세하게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삼 장에서 육 장까지의 내용을 우리가 읽어나가다 보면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시려는 하나님과 그 일에 지도자로서 부름을 받은 모세의 반응, 이 태도가 아주 대조적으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하나님은 보고 듣고 아시는 하나님이셨어요.
아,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서 팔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보셨고 또 들으셨고 그리고 아셨을 뿐만 아니라 아, 그들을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실 그러한 계획, 말하자면 계획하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이 일 때문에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셨고요. 그리고 그가 백성과 바로 앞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도 아주 세세하게 자세히 가르쳐 주셨는데요. 아, 그런데 모세는 어떤가요? 굉장히 그 상반된 반응으로 하나님을 만납니다. 말하자면 모세는 겁이 많고 우유부단한 모세였지요. 모세는 자신의 처지와 또 애굽의 상황을 생각하면 하나님의 부르심과 이 계획을 도무지 믿을 수도 없었고 또 어, 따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지만 그 하나님의 계획과 그 말씀에 주저합니다. 삼 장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하지요. 아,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이어지는 사 장 일 절과 십 절 그리고 십삼 절에서도 비슷한 모세의 우유부단함과 그 용기 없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사 장 일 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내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내게 나타나지 아니하셨다 하리이다. 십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 주여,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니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명령하신 후에도 역시 그러하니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한 자니이다. 십삼 절에서는 어떻게 하나요? 모세가 이르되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육 장 삼십 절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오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육 장 삼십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이까. 이 출애굽, 엑소더스라는 놀라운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의 지도자로, 백성을 이끌고 나올 그 인도자로 모세가 부르심을 받았지만 그 시작은 너무나 연약하고 겁이 많고 우유부단한 그러한 상태, 그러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마지막까지, 끝까지 이러한 모세와 함께 그와 더불어 하나님의 놀라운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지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까? 그 첫 번째, 처음 부르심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아, 그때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께 반응하셨고, 그리고 아, 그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놀라운 구원의 일들을 여러분 안에서, 여러분 통하여 어떻게 이루어가고 계십니까? 나를 부르셨던 그 첫 번째 부르심을 기억하면서 아, 오늘 통독을 통해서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시고 어, 나를 통하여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생각하면서 말씀 가운데 은혜와 은총이 가득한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자녀들과 함께 하시고 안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께서 저희를 자녀로 부르신 그 첫 번째 부르심을 기억합니다. 그 은혜의 부르심을 따라 빛의 자녀로서 오늘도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며 살기를 원하오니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변의 상황과 형편 때문에 겁을 내고 주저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보호하시고 선한 계획을 따라 이끄시는 주님을 신뢰함으로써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옵소서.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